자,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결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낮에 결혼을 하죠. 물론 예식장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우리 교회에서 열두 시에 결혼이 있어요. 이제 선교사님 아들이 결혼을 합니다. 아, 그런데 이 당시 이스라엘 나라 또 팔레스타인 이쪽 지역은 낮에는 몹시 뜨거워요. 그러니까 낮에 결혼을 하지 않고 이제 해가 넘어가면 그때 결혼을 합니다. 이제 해가 져야 시원해지기 때문에. 근데 신랑이 언제 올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아, 그 신랑은 계속 기다려야 되는데, 당신은 이 신부의 친구들, 신부의 친구들이 열 명이 이렇게 들러리를 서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흰 옷을 입고 또 밤에 이제 신랑이 오기 때문에 또 등불도 준비를 해야 되고 횃불을 만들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흰 옷을 입고 또 등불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신랑이 밤에 언제 올지 모르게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다섯 명은 어, 신랑이 올 것을 알고 끝까지 기름을 많이 준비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아, 신랑을 맞이했다. 그러나 어리석은 처녀들은 기름을 다 준비하지 못해서 어, 신랑이 왔을 때는 이미 등불이 꺼져버렸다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어, 이 등불을 준비, 이 등불을 준비하는 횃불을 준비를 하는데 둥그렇게 만들어서 막대기에다가 기름을 묻혀서 옛날 시골에서 물고기 잡으려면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한 십오 분마다 한 번씩 기름을 묻혀야 돼요. 그래야 계속 불을 켤 수 있어요. 그러려면 기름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신랑이 온다는 전갈이 왔는데 보니까 기름이 거의 동이 나 있는 거예요. 기름을 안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음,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늦어지다 보니까 기름이 거의 바닥에 나버렸어요. 근데 신랑이 도착할 때쯤 되면은 이제 횃불이 꺼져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옆에 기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에게 기름을 좀 나눠달라 그랬더니 지금은 안 된다. 시간이 너무 늦었다. 지금 나눠 갖게 되면은 둘 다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아니, 안 되니까 밖에 나가서 사가지고 와라. 그래서 이 처녀들이 열심히 밖에 나가서 사러 아, 밖으로 나간 사이에 신랑이 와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문을 다 닫아놓고 결혼식을 해. 왜냐하면 당시에는 밤에는 강도들이 있어요. 도둑 강도들이 있기 때문에 밤에는 문을 이렇게 닫아놓아요. 그래서 문을 잠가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이 온 뒤에 기름을 충분하게 준비하지 못했었던 이 처녀들은 밖에서 슬피 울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다섯 명 슬기로운 처녀, 다섯 명 어리석은 처녀, 다섯 명, 다섯 명, 열 명이 있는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선택을 받았다는 거예요. 들러리로 선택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 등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 아, 성경 말씀에 보면은 다섯 명, 다섯 명 다 졸고 있었어요. <laughs> 슬기로운 처녀들은 졸지 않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같이 졸고 있었어요. 신랑이 온다는 소식을 다 같이 들었어요. 자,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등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차이점이 있죠. 성경에서는 슬기로운 처녀다, 어리석은 처녀다. 기름을 충분히 준비했다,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다. 신랑을 맞이했고 신랑을 맞이하지 못했고, 혼인잔치에 참여를 했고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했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결국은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가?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이 슬기로운 처녀들은 집안에 들어와서 신랑을 맞이하고 그 신랑과 함께 이제 결혼식 파티를 하는 잔치를 벌이는데 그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하고 밖으로 나간 그 처녀들은 들어오지도 못하고, 왜냐하면 밤이 되면 문을 닫아버린다 그랬죠. 도둑 강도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들어오지도 못하고 밖에서 슬피 울며 아, 괴로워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처녀들, 어리석은 처녀라고 기록된 이 처녀들은 택함을 받았어요. 신부로부터 택함. 야, 신랑 올 때 좀 나 좀 도와달라. 택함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아, 오직 우리 이제 다 여성분들 결혼하셨는데 자기 친구들 올 때 이쁜 애가 와야 돼요? 안 이쁜 애가 와야 돼요?
아, 안 이쁜 애가, 아, 그래야 자기가 돋보이니까 굉장히 이기적이네요. <laughs> 자, 이쁜 친구들을 부르겠죠. 몸매는, 몸매도 날씬해야 되겠죠. 또 시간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친구들을 들레리로 불렀을 거예요. 돈도 있었어요. 그러나 기름을 사러 나갔잖아요. 자, 그런데 얼굴 예쁜 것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몸매 좋은 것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등 가지고 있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돈 가지고 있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예. 때가 지나가면 그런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 지금도 우리 어린아이들 부르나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배우나요 지금도? 안 배우는군요. <laughs> 힘으로도 못 가요. 뭐 하여튼 얼굴 예뻐도 못 가요. 그런 찬양이 있었지요 옛날에. 예, 그러니까 아, 뭐 얼굴 예쁘면 좋겠고 몸매도 예쁘면 좋겠고 뭐 시간도 있고 돈도 많으면 좋겠죠. 그런데 결국 신랑을 맞이하지 못한다면 그게 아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언젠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거지요. 믿습니까? 예. 근데 그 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 예수님이 오시기는 오시는데 몇 시에 오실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등이 있으면은 반드시 기름을 준비해야 된다. 자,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신가요? 예수님을 맞이한 믿음이 있으세요? 예수님 재림하신다는 것 믿으세요? 네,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기름은 뭐예요? 등이 있으면 기름이 있어야 돼. 기름. 그래서 횃불을 몇 분마다 한 번씩 기름을 묻혀야 된다고 그랬어요? 십오 분마다 한 번씩 기름을 묻혀야 계속 불을 켤 수 있어요. 그럼 기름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자, 예수님 맞이할 믿음이 있어요. 믿음. 그러면 그 믿음이 계속 타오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데 기름이 뭐예요? 성령 충만함이에요. 성령은 기름과 같다 그랬죠? 성령이 충만해야 그 믿음이 꺼지지 않고 계속 불을 피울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기름은 무엇인가? 눈에 안 보이잖아요. 자, 기름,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잘 준비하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먼저는 예배를 빠지지 말고 열심히 잘 나오셔야 돼요. 예배 시간에 나오면은 찬송하지요. 또 말씀 듣지요. 예물을 드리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이게 계속 이어질 때 기름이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봉사하고 충성할 때 그 기름이 계속 채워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주마다 교회 와서 열심히 예배하고 또 어른들 열심히 봉사하는 이유가 그 기름이 있기 때문에 교회 와서 기쁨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예, 주차 봉사하시는 우리 어른들 계셔요. 예, 요즘 날씨가 무척 더운데도 그 뜨거운 햇볕 밑에서 주차 봉사를 하세요. 왜? 성령의 기름이 있으시니까 감사함으로 하는 거예요. 또 매주마다 주방에서 열심히 봉사하시는 권사님, 집사님들이 계세요. 그 주방에 뜨거운데 막 땀을 흘려가면서 막, 막 음식을 만드니까 간이 잘 맞아요. 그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주방에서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왜요? 기름이 충분하니까 고생을 하면서도 기쁜 거예요. 여러분, 아, 성령의 기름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그 기름이 충만해야 예배 드릴 때도 감사하고, 봉사할 때도 감사하고, 헌신하면서도 감사하고, 새벽 예배 나와, 나와도 감사하고. 기름이 충분치 않으면 짜증내는 거죠. 예, 성령이 충만한 그런 기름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슬기로운 처녀, 어리석은 처녀 다 졸았어요. 예, 왜냐하면 너무 늦게 오니까 다 졸았어요. 슬기로운 처녀, 처녀는 안 좋은 것이 아니에요. 같이 졸았어요. 근데 나중에 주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말씀하실 때 왜 졸았냐 하고 책망하지 않으세요. 왜 기름이 없느냐를 책망하시지 왜 졸고 자빠졌냐 <laughs> 책망하지 않으세요. 우리 육신은 피곤하면 잘 수 있어요. 피곤하면 졸 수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기름의 문제, 기름과 등잔을 잘 준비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때가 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지금 우리 유치부 아이들 나와서 열심히 찬양하고 율동하고 얼마나 예뻐요? 그 믿음을 잘 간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년부 올라가서 소년부 올라가서 또 소년부에서 중등부, 고등부로 올라갈 때 그 믿음을 잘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왜? 어느 때 주님이 오실지 알 수 없으니까. 그 믿음과 성령의 기름을 잘 준비해야 지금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등불을 잘 밝힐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등도 있었지만은 기름이 충분했다, 기름이 부족했다. 신랑이 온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그제서야 나가서 기름을 사러 나갔어요. 그러니까 무엇이 있었다고요? 돈이 있었어요. 돈이 있었는데 미리 준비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러 나갔다가 늦어버린 것이죠. 공부 못하는 친구들의 특징이 뭘까요? 공부 다 잘하고 싶지만은 공부 못하는 친구들이 뭘까요? 왜 그럴까? 남 공부할 때 놀고 남 놀 때 놀고, 남 수학 공부할 때 영어 공부하고 다른 사람들 영어 공부할 때 수학 공부하고 있고, 그러면 공부를 못하는 거지. 할 때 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 할 때. 공부할 때 같이 공부하고 놀 때는 같이 놀고 국어 공부할 때는 같이 국어 공부하고. 근데 그 때를 놓쳐서 반대로 하면 공부를 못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흰 옷을 입고 기름을 준비할 때는 같이 준비를 해야 돼. 아, 뭐 시간 많고 뭐 나 돈도 있고 언제든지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다가 느닷없이 주님 오실 때는 늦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게으른 자는 무슨 곤충에게 배우라고요? 개미에게 가서 배워라. 그래서 게으른 사람은 하나님도 잘 믿을 수가 없어요. 교회 다니려면 부지런해야 된다, 그런 말이 있어요. 부지런하지 않으면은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없고, 부지런하지 않으면은 기름 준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오늘 새벽에 나오셨는데 여러분 부지런한 그 마음을 잘 간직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찾는다, 그런 말이 있죠.
흔히 종달새형이냐 부엉이 형이냐 그런 말이 있어요. 요즘 젊은이들, 청년들 부엉이과들이 많아요. 밤새 잠을 안 자. <laughs> 하여튼 뭔가 하기는 하겠습니다만은 밤새도록 잠을 안 자요. 뭐 우리 청년들도 보니까 지금 뭐 인도네시아 뭐 준비한다, 뭐 수련회 준비한다고 막 밤 열 시, 열한 시, 그 다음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자는 시간이니까. 하여튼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준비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 근데 그 뒤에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밤에는 그냥 쌩쌩해. 근데 새벽에는 못 일어나. 청년들 손 들어보세요. 청년부 손 들어보세요. 두 명. <laughs> 새벽에는 못 일어나는 거예요. 종달새 형, 종달새는 새벽에 일찍 일어난다 그러죠. 그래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버릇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우리가 언제 예수님이 오실런지 알 수 없지만 부지런해야 등도 준비하고 기름도 준비하고 언제 저녁 시간 언제 신랑이 오시든 빨리 깨어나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예, 육신은 피곤하면 잘 수 있어요. 그런데 깨어 있다는 말은 등도 준비하고 기름도 준비하고 언제든지 신랑이 오실 때 맞이할 수 있는 등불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깨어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예배를 열심히 잘 드리는 것, 또 성경 말씀을 열심히 듣고 성경 말씀을 열심히 외우는 것, 또 열심히 율동 찬양하는 것, 이게 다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는 거예요. 시간 시간마다 잘 준비해 놓으면 아, 언제 주님이 오시더라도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등불이 불이 잘 밝혀지리라 믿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여러분의 믿음의 등불이 늘 활활 잘 타오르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셨습니다. 부모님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한 달에 한 번씩 월삭 새벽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부터 시작해서 또 소년부, 중등부, 고등부, 또 청년들 하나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있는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기름을 더 잘 준비해 나가는 우리들의 믿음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 오실지라도 아멘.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등불빛을 밝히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부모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목사님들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성령님께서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